평균이 8입니다. 그럼 이번에도 편차로 풀죠. 얘는 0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3이고요. 얘는 6이네요. 그죠? 얘는 마이너스 7이고, 그죠? 얘는 마이너스 3, 얘는 6이고요. 12는 4예요. 편차 얘기입니다. 편차. 편차의 합은 0이 돼야 되니까 우리 한번 좀 정리를 좀 하면 요렇게 요렇게 10이 되네요. 그죠? 그럼 얘가 플러스 3 됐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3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3. 괜찮습니까? 그러면 x는 네, 5입니다. 5. 자, 이렇게 푸는 거 알죠? 자, 그러면은 x 5인 거 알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값을 찾기 위해서 선생님이 순서대로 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 그 다음에요. 아, 5가 3개네요. 이거 최빈값이겠다. 그죠? 5가 3개 있고 헷갈리니까 좀 지우면서 푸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8, 12, 14, 14 이렇게 해서 예, 순서대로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게 8개니까 그죠? 예, 5와 8 이거의 평균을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13이니까 우리는 6.5, 예, 얘가 중앙값이 되겠다. 그죠? 어떻게 할 수 있겠죠?